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로 장기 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치입니다. 2020년 마지막 저녁 모두 맛있게 드셨나요? 저도 오늘 저녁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올 한 해 모두들 고생 많으셨고요. 올해 마지막 날인데 한 해 동안 삼성전자 주가 상승에 축하도 드리면서 제 채널에 구독해주신 10,000명의 선생님분들께 올해가 가기 전 짧게나마 감사 인사드리고 싶어 영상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5월 초부터 시작하여 약 8개월 동안 열심히 달려왔었는데요. 이렇게 올해가 가기 전 10,000명의 선생님분들을 만나뵐 수 있게 되어 대단히 감회가 새롭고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선생님분들은 저에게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가 아닌 힘들고 긴 장기투자의 여정을 함께 의지하고 같이 걸어갈 동지라고 생각하며 구독을 눌러주셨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10,000명이 제가 가진 능력에 비해 엄청 과분한 사랑이라는 거 제 자신도 잘 알고 있고요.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우리 모두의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앞으로도 달려가 볼 생각입니다. 삼성전자를 투자하겠다고 마음먹고 지금껏 매수만 해왔는데요. 사실 저도 인간인지라 매도하고 싶었던 순간이 엄청나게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제일 크게 매도하고 싶었던 순간이 유튜브를 시작하고 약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지났을 땐가? 그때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성전자를 왜 사냐? 다른 주식들 다 오르는데 삼성전자만 못 갔다. 지금이라도 팔고 갈아타라. 뭐 이런 소리가 엄청나게 들렸던 시절로 기억합니다. 저도 그때는 막 흔들리더라고요. 그런데 쪽팔렸습니다. 그때는 구독자분들도 몇 분 안 계셨지만 그래도 제 의지를 믿어주시고 구독을 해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삼성전자를 매도하였다면 저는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이니 매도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그때는 쪽팔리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정말 삼성전자는 상승을 못하는 종목인가? 내가 생각하기엔 우리나라 기업 중 제일 미래가 밝은 기업인데 주가가 안 올라간다는 게 말이 되나? 이렇게 생각하며 그때부터 주가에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투자 원금과 주식 수에만 집중해서 투자를 진행하게 되었고 저의 생각을 쌤들과 공유하며 영상을 제작하였는데 지금 뒤돌아 생각해보면 그들이 틀렸고 우리들이 맞았습니다. 주가 상승이 계좌의 수익을 올려주는 역할도 하였지만 저와 쌤들의 생각이 맞았다는 것에 대한 뿌듯함이 더 저를 기쁘게 해준 것 같습니다. 아마 저 혼자 투자를 했다면 그 시절에 주식 다 털어먹고 지금의 주식 수와 수익금은 평생 보지도 못하고 어디 이상한 잡주 사서 아직까지 힘들어하고 있을 것입니다. 쌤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도 없었겠죠. 다시 한번 저 살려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우린 답을 이미 찾은 듯 합니다. 앞으로 1년, 10년, 20년 이렇게만 삼성전자를 운용해 나가신다면 분명 모두가 1등이 되는 그날이 꼭 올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으며, 저는 우리가 1등이 되는 그날까지 정립도 열심히 하고 영상도 열심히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 초부터 오늘 오후 공식적인 마지막 영상까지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지금의 비공식적인 영상까지 바쁜 시간 투자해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내년 다시 공식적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쌤들 진심으로 고생 많으셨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열심히 하는 장아치 되도록 하겠으니 2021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모두 행복하십시오. 지금까지 삼성전자로 장기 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찌였습니다. 감사합니다.